인체에서 가장 큰 관절인 고관절. 상하체 균형을 잡아주고 다리가 움직일 수 있게 운동 능력을 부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문제는 넘어지면서 골절될 확률이 크다는 것. 고관절이 골절되면 독립적인 생활이 어려워 특히 노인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재골절 위험은 세 배 이상. 수술 전 상태로 회복될 확률은 낮을 뿐 아니라 위험한 합병증까지 유발합니다.
겨울이 되면 낙상사고가 잦아서 유난히 발병 빈도가 높아지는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손목과 척추, 고관절 주변 골절인데요. 이 세 골절은 특히 노인 인구에서 빈도가 높습니다. 어, 노인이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뼈의 강도가 약해지는 골다공증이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가벼운 낙상에도 골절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노인들의 경우에 침상 밖으로 나오는 것이 불가능하시기 때문에 골절로 인한 고통과 함께 혈압, 당뇨 등의 지병의 악화, 욕창, 폐렴 등의 위험이 함께 높아집니다.
실제로 노인들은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로 조기 사망할 확률이 높다는 조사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